근데 서로 걸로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
광교.
야, 근데 색깔이 너무 예쁘다.
오케이.
지금 여기가 어딘가요?
뭘 어디요? 산이죠.
무슨 산에 왔어요?
그건 잘 모르겠고요. 제 취미가 산타기입니다.
아, 취미가.
네, 네, 되게 건강한 청년이라 할 수 있죠.
네.
예.
아, 그럼 산 잘 타시겠네요.
예. 잘 타고 인생에서 두 번째 산이긴 한데, 예, 예, 허언증도 있고요.
아, 취미인데 산을 두 번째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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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되게 건강하게 살아요, 이렇게.
예, 예, 예.
야야야야. 이제 산을 이렇게 오르다 보면 이 피톤치드와 또 전기를 받을 수가 있어요. 산에 전기도 받을 수 있고, 가끔은 이제 이렇게 레깅스 입고 오시는 여성분들이 가끔 있거든요. 올라가다 보면은 <laughs> 또 이제 힘이 어느 정도 납니다. 예. <laughs> 그런 식으로 열심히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
야, 너무 예쁘다.
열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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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정!
백숙먹자 했잖아.
열정! 백숙먹자 했잖아요!
백숙먹자 했잖아.
<laughs> 열정! 등산로 680m. 아직 시작도 안 한 거고요. 자, 이거 올라가서 쉴 수 있으면 조금 쉬었다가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몇 분 걸었죠? 아까 이거 10분 걸었나고?
<laughs> 10분도 안 걸었어.
술이 올라와가지고.
야, 너는 오늘 약속이 있는데 어제 그렇게 새벽까지 술을 먹으면 대한대.
근데 약속을 지켰잖아. 그게 중요한 거 아니야?
당연한 거 아니야? 너 지금 나랑 약속 깬 게 두 번이야. 오늘까지 깼으면 진짜 손절이었어.
근데 왜 녹화를 키니까 왜 이런 말을 해? 나락 방송이야 이거?
어.
제가 처음 찍는 사람이어가지고요.
아, 예, 예.
나락을 시키고, 돌, 아, 안 넘어졌네요. 넘어졌어야 되는데.
아. 벌써 덥다, 그지?
이제 근데 시작된 것 같아.
아니, 아직 아니야.
아직 아니라고?
어.
응, 아직 아니래요. <laughs> 입구가 도대체 <laughs> 얼마나 가 있는 거야? 근데 중요한 건 사람이 없어. 내가 이제 또 취미가 산 타는 거니까 저번에 청계산 갔잖아, 우리.
어.
그때 사람이 되게 많았는데.
근데 주말이었잖아.
오늘도 주말 아니야?
공휴일이지.
그치.
야, 몇 분 올라왔다고 지금 쉬는 거야.
제가 정확히 <clears throat> 우리가 출발한 데에서 한번 볼게요.
시간이 멈춘 건가?
10분?
그럴 리가 없는데.
진짜. <laughs>
10분 올라왔대요.
근데 이 가방에 뭐가 들었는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?
아, 가방에 갈아입을 빤스.
아, 빤스를 왜 챙기고 오신 거?
그리고 제가 사타구니에서 조말론 냄새가 나가지고 그래서 좀 빨기 위해서 했고, 겨드랑이에서는 또 솜사탕 냄새.
예.
우리 아까 지나가다 났잖아요.
더 이상 듣고 싶지 않네요.
아, 이렇게 하니까 되게 불편하네. 오즈모가 있으면 참 좋을 것 같긴 한데 오즈모 3를 태울 것인가?
맞아, 맞아. 감사합니다.
그래? 아, 참고로 이 친구분은 저의 그 불알이자 그쪽 안 나오고 있어요.
네.
<laughs> 여자친구는 아니고요. 제가 또 지금 여자친구 없는 바겐세일 중이어서 떨이로 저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네. <laughs> 할인 중이에요. 사지 멀쩡하고 착하면 사랑할 수밖에 없겠죠. 그죠?
근데 너 안 착하잖아.
제가 안 착해요, 대신.
<laughs>
<laughs> 네. 아, 이제 시작인가요?
그런가?
광교역에서 30분 이상을 걸어 올라왔는데
20분이야, 20분.
20분 <laughs> 아직도 <laughs> 등산로 입구가 아니라 그래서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제 점점 보이네. 진짜 이제 시작인 것 같아요. 아, 힘들어.
괜찮아?
아, 그럼.
좀 쉴래?
야, 누가 그거 들으면은 산 두 번째 타는 애인 줄 알겠다.
아니, 뭐, 올라온 지 30분밖에 안 됐지만 좀 쉬어볼래? 너무 힘들어 보여서 그래.
아니야, 괜찮아. 저기 봐봐.
쉬고 싶으면 쉬고 싶다 얘기해.
저 무리들을 따라가야 돼. 저기 우리 모임 하나 만들어서 저렇게.
엄마, 우와, 벌레, 벌레. 이제 진짜 시작인 것 같아. 이제 진짜 시작인 것 같아.
아, 오케이.
아, 저것도 동호회에서 오겠네. 5분의 2. 5분의 3은 걸어왔고 5분의 2 정도 남았지.
5분의 2 남았다.
아, 이게 진짜 모르는 거야.
또 산의 묘미는 어? 음료수 아니겠습니까? 음료수. 막걸리는 돼지들이나 먹는 거고.
너 오늘 막걸리 마시기만 해.
진정한 운동은 Far away.
무슨 올라온 지 20분 만에 무슨 수분 충전을.
Far away. 응응응응응.
뭐 하는 거야?
유튜버들 꼭 이거 하는 거.
<laughs> 안 먹어.
아, Far away.
거야? 그렇지. 그래갖고 이제 만난 거야? 그러고 가을에 또 만났네.
예, 괜찮으신가요?
괜히 든다 그랬어.
아. <laughs>
존나 거슬리네.
산행에 제일 키포인트를 할 수 있는 막걸리.
한잔 하고 갈래?
한잔 하실? 한잔 하실?
<laughs>
한잔 하실?
한 잔만 해볼까요?
한잔 하실? Let's go. Wow, local 막걸리지.
그러지.
Nice nice. 또 여맛에 막걸리를 먹으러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오, 칙이네.
예. 어떻게 3,000원에 이런 걸 주지? 미친 것 같은데 임심이? 안 그래요?
맛있어. 나 이런 막걸리 좋아해.
다른 막걸리랑 달라. Cheers. 노래 죽인다. 보약 같은 친구야. 자네와 나는 보약 같은 친구야. 대답해야지. 고마워.
너 피부에 쥬베룩 말고 또 뭐 한 거 있어?
쥬베룩, 볼륨 다 때려 맞았고요. 보톡스, 아굴창.
뭐 울세라나 이런 거는 안 했어?
아, 울세라 한 번 했었어요.
어때?
모르겠는데? 한 번 해서?
몇 백샷 맞았어?
300샷이었나? 600샷이었나?
얼마 주고?
한 50 줬나?
그러면은 100샷밖에 안 됐을 것 같은데?
그런가?
응. 300샷이 거의 한 100만 원대거든?
아, 한 5, 60 줬던 것 같다.
그럼 한 1, 200샷으로는 안 된대. 기본 300샷 맞아야 되고.
근데 저희 나이도 이제 관리를 해야 됩니다.
야, 진짜 훅 가, 훅 가.
딱 영상에서 봤을 땐 나이가 딱 26 정도 보이지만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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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기분 좋지 않아?
그 한 잔에?
응. 뭐, <laughs> 기분이 너무 좋아요.
존나 씨발 쓰네.
아니, 그냥 기분이 좋다고.
아, 진짜 너 노답이다. <laughs> 남자한테 인기가 없지.
잉고.
개꼴 보기 싫어. <laughs> 진짜.
한잔 했다고 신나.
진짜 꼴 보기 싫다. 너 취했어.
<laughs> 기분의 취향.
0.4km. 시루봉?
우리 시루봉까지 갈 거야.
시루 가는 거야?
시루봉이 정상일걸? 시루봉까지.
지지대는 뭐야? 10km?
괜찮아?
딩딩딩딩.
살아있어? 괜찮은 거야?
다 왔어 이제. 내가 리드하는 것처럼 나오길 바래. 이런 데를 왜 이렇게 잘 올라가는 거야? 어? 우리보다 더 잘 타. 어? 말이 돼요? 대답 좀 해봐요.
이게 웨이트 근육이랑 등산 근육이 좀 다른 것 같아. 생활 근육이랑. 왜냐면 이건 좀 유산소인데 무산소인데 유산소인데 무산소잖아. 뭔지 알지?
뭔 개소리야? 계단 438개. 천국의 계단을 여기서 타네. 아씨, 롯됐다.
괜찮아? <laughs> 너 잠깐 사이에 늙었다, 야.
하나도 안 힘든데요? 저 계단 한번 찍어봐 주실래요?
<laughs>
지옥의 계단.
아직 갈 길이 멀었단다.
어씨, 아, 씨, 야, 야.
어.
오, 쉣, 퍽.
으악! 송충이가 너무 많아. 그래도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아?
뭔 색깔?
<laughs> 이 나무 색깔.
아, 그렇게 얘기해야지. 왜 주어를 빼?
<laughs>
힘들 때 형제봉에서 <laughs> 아이스크림, 얼음물, 음료수, 커피, 캔맥주 만나기 100m 전.
기대되는데? 만나기 100m 전 돼 있으니까 뭔가 좀 설렌다.
아, 약간 너도 AI야?
아이스크림 한 사리 할까? Yes.
말투가 왜 그래?
어허, 어허.
오케이.
괜찮아? <laughs> 쭈쭈바 한 사리 할래? 안녕 해.
사진이야?
아니, 영상인데?
도착.
아, 예쁘다.
이쁘네. 이래서 산을 오는 건가 봐요. 찌기네.
사람이 너무 많아요.
Damn. 휴일에 왔더니 사람들이 <laughs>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야장에 밥 먹으러 내려갈 거예요. 얼른 내려가요?
괜찮아?
아, 요번 산이 진짜 여태까지 탄 것 중에 제일 힘들어.
응. 어?
어제 잠을 잘 못 자서 그런 거야.
어? <laughs>
어?
아, 지금까지 탄 산 중에? 아니, <laughs> 아니, 비교 대상이 없잖아.
이제 두 번째잖아. <laughs> 청계산이랑 이거랑 비교를 하면 여기가 광교산이라 했나요?
음. 아, 그러니까, 아,
다신 오지 마세요. <laughs> 너무 힘들다 여기.
아, 난 또 이렇게 한 여러 개의 산 탔는데 그 중에 최고 힘든 줄 알았네.
아, 제가 취미가 이제 산이라서.
아, 예, 예, 예. 아, 그래요, 그래요.
<laughs> 다음 주는 또
이게 취미라는 뜻을 아나?
잘 몰라요. Hobby? It's hobby.
아, Yes.
그 다음 주에 어떻게 지리산 어떻게 지리로 한번 가실까요?
지리산. Yes. 가자, 지리산. 지금 철쭉이 엄청 이쁘게 펴있대.
근데 나는 취미가 1년에 한 번씩 하는 게 취미라고 생각하거든.
아, 우린 두 번 다시 보는 일 없는 걸로? <laughs>
하산을 하는 중입니다. 이제 내려가서 맛있는 목살하고 또 두부김치랑 전이 맛있는 데가 있다고 해서 내려가고 있어요.
이제 점점 말이 없어졌다고 한다. <laughs>
산스장을 그냥 지나칠 수 없지.
왜요?
물은 물이고 선은 선이지.
뭔 소리야, 씨. 뭐야, 너 할 수 있어?
아, 그럼
오!
밥 먹으러 가자.
뭐야. <laughs> 아, 그치. 두 개 하면 됐지. 많이 했다, 야. 아, 역시, 역시.
자, 요거 때문에 여기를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? 폭포농원 도착.
오, 맛있겠다. 나 벌써 냄새부터 맛있지 않아?
찢어볼까?
아, 너무 맛있겠다.
400만 원인데, 아, 냉도 하나 있네?
냉묵밥.
와, 크기 봐.
완전 그 손두부 느낌이야, 그지?
미쳤는데?
이건 네 거. 야, 와,
와시스.
우와, 한 방에 다 나오네?
대박.
자, 자리를 잡자, 잠깐만.
자리를 잡자, 자리를 잡자. 고기 먼저 오시고, 파전. 와우.
밥도 우리 건가?
먹어볼까요?
아, 묵밥이랑. 감사합니다. 네. 저거도 흔들어 먹을 거야?
먹어볼까요?
짠.
한잔 하시죠.
그래서 내가 더 이렇게 했지.
아,
짠.
아, 콩벌레네.
그냥 살며시 날라와서 풀썩 앉더라고. 더덕 둥동주.
나중에 걸릴 수도 있어. 단속에.
아니, 근데 이런 데는 맛이 없을 수도 있잖아, 사실. 광고가 심하니까.
아, 이 맛에 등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죽어 안 해요, 진짜. 보통 할 일이 아닌 것 같아. 맞다.
너 이렇게 말 없는 거 처음 봤어.
죽겠어요, 지금. 다음에 또 만나요. 산은 이제 없는 걸로.
<laughs> 취미시라면서요.
아, 내년에 산 한 번 더.
아, 이제 겨우 5월인데?
네, 내년에 만나는 걸로.
아, 예. 예.
감사해요.
인사 한번 해주세요. 마지막 인사. 빠잉.